네, 안녕하세요. 해도령입니다. 이번 시간에 토끼띠 여러분들 48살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 1975년생 토끼띠 여러분들 신년 임인년의 운세를 좀 봐드리려고 해요. 우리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 그래도 신축년에 고비고비 코로나 영향도 있고 좀 어려운 수준도 있었지만 고비고비 잘 넘어오셨을 거라고 봐요. 직업이 대체적으로 조금 어렵게 다소 어렵게 진행되고 내가 원하고자 하는 금전적인 부분이나 해결해야 될 부분들이 어렵게 다소 조금 진행되고 넘어왔을 것 같은데, 임인년 새해에도 운이 다소 조금 전반적으로 나쁜 거는 아니지만 진행 자체는 조금 느릿느릿하게 간다. 그래서 하던 일, 내가 직업적인 부분 이런 부분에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일이 뭐 진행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만두고 싶고 안 하고 싶고 새로운 업을 하고 싶고 장사를 하고 싶고 사업을 하고 싶고 자꾸 나를 변화를 주게끔 만드는 시기입니다. 임인년이. 그래서 뭔가를 조금 발동을 해서 뭔가를 하게끔 조금 만드는 수준인데 사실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있던 하던 직업을 조금 이어서 가는 게 굉장히 좋은 수준인데 그런 수준을 벗어나서 다른 업으로 뛰어든다라는 거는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한테는 절대 좋지 않으니 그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경제적인 부분, 또 먹는 거, 의식주에 관한 거 이런 부분에서도 그렇고 집을 옮기거나 매매할 일 이것도 다소 조금 약하게 운이 흘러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가을 때부터는 조금 가을 문전까지 보면 조금 추워지고 쌀쌀해지는 거 가을 문전이 들어야 조금 내가 움직이고 집을 이사를 하고 매매를 하고 이럴 일이 좀 생기지, 그 전까지는 조금 그런 운이 다소 좀 약하게 흐르니까 그런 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이 올해년에 그 임인년에 이제 넘어 이제 들어오면서 조금 건강이 조금 약해질 일이 좀 있어요. 다친다라든지 손, 발, 뭐 혹은 다치는 거 조금 그렇게 건강적으로 좀 상처가 남거나 흉이 생길 일이 좀 생기니까 이런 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그 토끼띠 여러분들이 신축년에도 그렇고 임인년에도 그렇고 이게 이제 넘어오는 시기이지만 그래도 조금 넘어가는 시기이지만 건강적으로 조금 갑자기 다친다든지 흉을 남긴다, 어렵다라는 소리도 좀 나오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 또 화재, 풍재, 수재죠. 삼재는 접하진 않지만 이런 조금 천재지변에 조금 조심하셔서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우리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부부의 인연을 갖고 자손을 이어서 가시는 가정을 꾸려서 가시는 분들 그래도 원만하게 그래도 넘어갈 것 같아서 그거는 괜찮고요. 전반적으로 운 자체가 그래도 사업이나 경제적으로나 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같지만 이런 기로의 변화로 인해서 조금 흔들릴 일이 있으니까 그거 망조듭니다. 그러니 <laughs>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 1963년생이시죠? 아, 우리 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 갑자기 이게 웬 날벼락, 내가 병원에 누울 일이 생긴다. 그리고 또 믿었던 사람한테 발등 찍힌다, 헤어진다, 이별한다, 배신한다, 이런 일이 좀 생겨요. 우리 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 그래서 운이 조금 치닫는 형국이라서 운도 바뀌고 내 수전에 수도 바뀌고 이런 수전이라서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인사 사고로 인해서 조금 어려울 일이 생기고 또 금전 사람으로 인해서도 돈 금전 사고가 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요거 좀 조심하시고, 또 하나 관재까지 옵니다. 예, 작년부터 올해년까지 계속 관재가 좀 들어요. 작년이라는 건 이게 2020년이죠. 2020년은 경자년, 경자년 넘어서서 소띠 넘어서 다시 또 임인년까지 넘어서서 관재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은 가까운 시일 안에 얼른 임인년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얼른 바로 법당에 방문하셔가지고 상담을 통해서 이 운을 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임인년 새해에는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 그리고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 새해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